사샤 누나!
역시 노리는 건 크라테르의 심장이었어.
와! 아까 그 어두운 데에선 잘 몰랐는데. 야씨! 터질 것 같은 심장이 있으시네요. 아, 심장, 전 심장이라 했습니다.
이대로 마나석을 가져가게 둘 순 없지.
그러니까 마음이 넓네. 마음이 넓네. 어그로가 끌립니다님 어서오세요.
헤비워커를 찾아올 테니 상황을 살펴봐줘. 너무 무모한 행동은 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곧 합류할 테니 부탁할게.
와, 목소리도 섹시한데? 가슴에 점이 있어? 오, 깜짝이야. <laughs> 야, 진짜 너네. <laughs> 야, 다 확대했구나. <laughs> 야, 진짜 안 봐도 뭐 했는지 다 보이죠? 아, <laughs> 진짜. 뇽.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뇽.
이분 캐릭이나 여 NPC 보는 반응 보면 40대 남자 같아요.
아니. <laughs> 안 돼! 잠시만요. 무슨 소리예요? 40대 남자라뇨. 아니, 남자인 걸 떠나서 40대가 너무 빡치는데? 왜 내가 <laughs> 갑자기 나이가 두 배로 뻥 튄 거야? <laughs> 저기요? 저기요? 아, 아니, 나도 아르카나랑 서머너 같은 거 좋아서 점핑캐 제일 처음 바드 했다고. 근데 바드가 <gasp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노틸러스 아니야?
네 상대는 나다!
오, 뭐야?
헛! 예. 헛! 예. 헛! 프로토타입인가? <laughs> 우습군.
언니! 와!
조심하라고 한 거 잊었어?
우와!
늦지 않아 다행이지만 조금 전 연구소 아래에서 폭발음이 들렸어.
어.
난 입구를 봉쇄할 테니 침입자의 위치를 알아봐줘.
어. 알았어. 자, 일단 이쪽으로 왔어요.
잠입한 적이 보안 장치를 발동시켰군.
어?
호버보드를 타고 이 길을 통과하는 수밖에 없겠어.
호버보드를 타고 이 길을 통과할 수밖에 없다 또. 에이, 우리 썸뱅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헉, 뭐야! 슈퍼보드야? 와! 간다. 못하지? 나는 이거. 어떻게 움직여? 아, 마우스! 오케이. 와! 어! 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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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와, 나 근데 이런 거 개 못하는데 큰일 났네.
레이저가 쫓아오는 거는 에바지. 열어! 문 열어주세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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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롤롤롤로! 이야! 맞아버렸어! 아! 오케이! 응! 응! 이야! <laughs> 안 돼! 아, 앞에 줄 있잖아! 어떡해! 아닌가? 이거 지금 레이저. 아! 그냥 앞으로 갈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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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피해, 피해! 최대한 피해야겠다. 어떡해, 어떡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이거 쫓아오는 거 에바잖아, 진짜! 기껏 다 피해놨는데 쫓아와가지고 맞는 거 진짜 개에바잖아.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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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에바잖아. 아, 아. 피해복 되나? 어, 되네? 아, 나이스. 요요카님, 크리시님 어서오세요. 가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가자. 조조 갑시다. <laughs> 야, 브금 개재밌는데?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해. 내가 위에 오빠 밑에 남동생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갑시다. 빰빰빰빰빰빰 빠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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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빰. 오! 침입자를 잡아야 돼. 오! 뭐야? 코드 기어스 생각난다. 루루슈 브리타니아. 몰라? 이걸 모르네? 아, 진짜. 아, 진짜 코드 기어스 생각나는데? 아, 스자크를 몰라요? 진짜 미치겠다. 어디 가서 애니 봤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이그나투스님 어서오세요. 헉, 이게 뭐야? 얘 잡아야 되네. 미리 깔아놔. 아이씨, 조금 더 일찍 오지. 고구마 돌풍! 하나, 아! 하나, 둘, 셋.
야! 빵! 오케이, 잡고 이거 하나 먹은 다음에 아메리카나 니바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야, 얘네 싹 무시해도 되지 않을까? 야, 씨, 싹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이 구역에는 개발 중인 헤비워커가 있을 텐데.
이거?
찾아서 탈 수 있다면 이 난관을 돌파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어? 뭐야! 휴! 야, 근데 여기 모코코 있어! 야, 여기 모코코 있어! 이거 어떻게 먹어? 살펴봐. 안 되네? 잠깐만. 모코코 있는데? 어? 모코코, 모코코, 모코코. 어떻게 내려? 내려? 어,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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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이걸 어떻게 참냐고. 이걸 어떻게 참아. 모코코. 모코코 못 참지. 아, 그니까. 아, 좋아요. 냄새 좋아요. 아, 냄새 좋아요. 빵! 우후! 물고기 화염방사기. 나이스, 나이스. 쭉쭉쭉 가, 쭉쭉쭉. 야, 이거 개쩌는데? <laughs> 우와! 미쳤다! 연출 뭐야? 어, 뒤에 뭐 나타났어. 터지네? 어, 대형 로봇이랑 싸워. 빵! 아따, 나보다 등치도 조그만 자식이. 어딜 덤벼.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한 방에 들어와, 한 방에 들어와. 이야! 나이스! 그 다음에 W로 방사. 화염 방사 한번 쏴주고요. 그 다음에 좀 앞으로 쭉 갈게요. 여기 미니맵에 11이라고 써있는 곳까지 가야 되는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넥슨을 불태워버려, 이씨. 그니까. 어! 이게 뭐야. 아, 다 잡아야 되네. 가자! 오케이, 나이스. 어딨어? 잠긴 게이트 파괴. 아, 이거 파괴하는 거구나. 아다! 어, 이게 안 되네? 올룰룰룰룰룰룰룰. 나이스, 됐어요. 이게 뭐야? 헤비워커 짚라인? <gasps> 와! 어! 어? 어? 아니, 이거를 못 올라가네? <laughs> 등치가 컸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등치가 크면 어쩔 수 없이 걸어가야지, 걸어가야지. 아, 꽝! 한번 해주고. 모코코 뒤에 있다고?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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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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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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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하하하하하. 아, 못 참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걸 어떻게 참냐고. 아, 아, 못 참지. 달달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좋아, 달달해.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이 상태에서
내 기억이 맞는다면 이 구역에 헤비워커를 업그레이드하는 장치가 있을 거야.
업그레이드하는 장치가 있다고? 여기에서 뭔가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런 게 있나 본데? 자, 일단 화염방사 올룰룰룰룰룰 해주고요. 꽝 한번 찍어주고.
근처에도 개발 중인 헤비워커가 있을 텐데.
여기 어디 헤비워커가 있다고? 이건가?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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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아, 오케이, 이해했어. 아! 꽝! 우와, 씨. 아, 딱, 빵! 하고. 미쳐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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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려. 뭐? 처음 게 뭐야? 처음 게 뭐야? 또, 어? 몰라, 몰라. 이거 괜찮아. 이거 좋아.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마음에 들어. 얘들아, 모코코 있으면 알려줘. 모코코. 알았지? 덤벼. 아, 이런 거 뭔 한 300마리 있었으면 좋겠다. 와, 야씨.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싸지는 거 봤어? 아씨, 이거 뭐야. 폭탄병이야? 오케이, 나이스. 쿨도 짧아. 올룰룰룰루 해주고. 그 다음에 이야. 와, 이거 좋아 보인다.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야. <laughs> 몬스터였어. 몬스터였네. 좋아 보였는데. 아깝구만. 아쉽구만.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쭉쭉 가. 아, 꽝 하고. 해주고. 좋아, 좋아. 여기도 몸무리를 할 수 있을 거야. 그치? 이건 몸무리 할 수 있을 거야. 딱 이렇게 쭉쭉쭉 간 다음에 여기 1번 게이트로 가면 이제 문을 부수러 가겠지? 그러면 따발총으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부셔졌어. 그러면 다시 이거 타나? 짚라인 다시 타? 다시 출발!
오! 여기 어디야? 로봇 공장 모노레일 에너지 시설이래요?
이 근처에도 개발 중인 헤비워커가 있을 텐데.
이거 타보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뿌요.
2일째 보는 중인데 텐션과 이렇게 재미있게 즐기는 뉴비는 환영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랬는데 너무 재밌지 않아? 여러분, 과거를 떠올려보세요. 여러분도 분명 옛날에 재밌었을걸?
이 근처에도 개발 중인 헤비워커가 있을 텐데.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이야! 오, 이거 평타도 있어. 나이스. 좋아, 좋아. 쭉쭉 가는 거야. 이야! 야, 이거 걷는 것도 너무 멋있지 않아?
모노레일의 에너지 장치가 꺼지다니.
어, 진짜?
다행히 이쪽에서 켤 수 있을 것 같네. 일단 모노레일 장치 앞으로 가봐. 바로 장치를 작동시킬게.
오! 드디어! 드디어! 한 300마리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이거지! 이거야! 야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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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저 장치가 다시 활성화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거야.
한꺼번에 덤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그동안 장치가 파괴되지 않게 지켜야 해.
아, 나바이초! 야, 들어와, 들어와. 어딨어, 어딨어. 뭐야, 몇 마리 없잖아. 몇 마리 없어, 몇 마리 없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야! 아! 뭐야, 얘네들 와서 들이박는데? 이놈의 새끼들. 오케이, 이거 잡아주고 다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이게 여러분 180도까지밖에 회전이 안 돼요. 이거 나중에 미실 때 360도 회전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아, 물론 하다 보면 알겠지만. 오케이, 자 다시. 호호! <laughs> 이게 메난민이라고? <laughs> 야, 메난민은 이거보다 훨씬 많아 지금. <laughs> 3월 5일에 한 번 더 터질 수도 있어. 아, 왜? 아, 한 번 잘못 눌렀다고. 그렇지. 오! 좋아요. 야, 돌격포 왔다. 야, 나 완전 그거 같아. 내가 루루슈 된 기분이야. 나 진짜 코드기어스 개재밌게 봤는데. 오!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아니, 이걸 몰라? 코드기어스 안 봤어? 중대장은 실망했다. <laughs> 료대장은 실망했다. 어떻게 코드기어스를 안 볼 수가 있어. 아, 진짜. 빨리 보고 와. 관역의 루루슈까지 빨리 보고 와. <laughs>
다행이네.
아, 벌써 끝났어.
이제 탑승장으로 가서 모노레일을 타면 돼.
파라메트르 먹고, 자, 이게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변신을 할 때가 됐어. 우리의 버서커. 제발! 뭘까? 헉, 뭐야! 미친, 설마 이거 타고 촥 하는 건가? 와! 뭐야 이거 여기서 잡으라고? 와, 씨, 미쳤다. 야, 들어와. 와, 뭐야. 야, 약간 던파 생각나는데. <laughs> 아우, 죄송해요. 제가 전과가 메이플이랑 던파여가지고 자꾸 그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일단 던파는 아니고 갓게임 로스트아크입니다. 로스트아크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한번 스토리 미시는 거 정말 적극 추천드릴게요. 일단 너무 재밌고 연출이 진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자, 얘네도 따다다다다다다 해주고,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여기 가까이 왔을 때 헬블레이드 맞아. 안돼! 개빡대가리까! 이걸 왜 못 맞춰? 오디션 안 해봤니, 요롱아? 그치? 개불편하겠다. 미안해. 자, 하나 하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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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 오, 뭐야, 뭐야. 알아서 터지게 하고. 올롤롤롤롤롤롤롤롤. 나이스?
이대로라면 모노레일이 파괴되겠어.
아, 벌써 끝났어? 더 해줘.
비공정으로 건너가 공격을 무력화시켜야 해.
그렇지. 일로와, 덤벼, 이 새끼야. 덤벼, 덤벼, 덤벼. 들어와, 들어와. 내가 일로 가야 돼? 아, 적진 한복판. Come on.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핫! 헬블레이드! 빰! 이거지. 이거지. 마지막에 간지 작살나게 한번 스트라이크 웨이브! 우후! 청소 완료, 청소 완료. 이거 뭐야? 에너지 장치 파괴. 오케이. 파괴 한번 하고 이것도 한번. 아, 좋아요.
곧 추락할 거야. 어서 모노레일로 옮겨 타.
오! 옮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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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타. 자, 다시 일로 가. 헉, 그럼 이제 오른쪽에서 또 뭐 나오나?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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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재밌어. 여러분, 버서커 하세요. 진짜 재밌어요. 아재픽이고 나발이고 한번 해보라니까. 그런 인식 갖고 있지 마. 진짜 재밌어. 이래도 안 해? <laughs> 메이플보다 더 재밌지. 뭔 소리야. 어떻게 메이플만큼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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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가 최종 보스인 것 같은데? <gasps> 변신할 준비. 그치. 폭주모드 존버 인정 인정. 와, 뭐야. 이거, 오! 이거 가져가려고 하네. 어? 개 귀엽다.
넌 누구?
어? 나 이 팩 갖고 싶은데 팔로우 감사합니다.
마리를 따라온 거야?
마리?
하지만 마리는 귀찮은 거 싫은데.
우와, 네.
다가오지 마. 다가오면 죽일 거야.
무지개 반사. <laughs> 이게 뭐지?
저 로봇, 프랑수아즈의 마력탄은 홀로그램 마력벽으로 막아낼 수 있어.
다시 태어나는 게 어때?
아! 아! 막을 수 있다며! 아! 뭘 막는다는 거야? 아! 막는다며! 아, 아니, 막는다며! 자, 왜 무적이지?
마리의 프랑수아즈가 강력한 공격을 해올 거야.
아, 이렇게?
홀로그램 마력벽 뒤로 숨으면 공격을 막아낼 수 있어.
아, 이 공격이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지금이야, 프랑스와즈!
스트라이크 웨이브 들어가고, 뭐야? 버서커가 너무 세!
마리도 마나석도 줄 수 없어. 프랑수아즈!
아, 보스 좀 더 길게 하고 싶어. 와, 뭐야, 얘 왜 이래? 헉! 안 돼! 이거, 어? 어, 꽃이! <laughs> 무기 하나 진짜 기똥차게 잘 사지 않았어? 시간 개쩐다, 진짜.
<laughs> 키나이는 세상의 주인이 될 거란 말이야.
꽃이다, 꽃이!
그렇지, 프랑수아즈?
뭐야, 이거 아이언맨 심장 꼈잖아. 야씨, 여기서 변신 쓸걸.
의욕 길게 하고 싶으시죠?
당연하지.
바드를 하시면 됩니다.
바드? 아, 바드요? 아, 아니. 바드는 좀. <laughs> 아, 바드는 제 취향이랑 안 맞아요. 아, 저 바드는 <laughs> 제 취향이랑 맞지 않아요. 아니, 바드가 예쁘다 해서 하다가 <laughs> 안 맞아. 아니, 어디가 백 어택이야? 여기 아니야?
스파이크 웨이브. 오! 오케이. 아! 고구마 돌풍! 안돼! 이걸 안 맞아주다니! 꽝! 좋았어. 무력화야! 여랑이! 오케이! 아하!
말도 안 돼.
잘했죠?
너무해.
마리아 잘 가렴.
마리의 소중한 인형을 이렇게 망가뜨리다니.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거기 너! 다음엔 내 인형으로 만들어줄 테니까.
아, 이게 얘가 인형으로 만든 거였어?
기대해.
마리아한테 사과하라고? 쟤 나쁜 앤데 왜 내가 사과해? 씨. 씨, 일단 미안해. <laughs> 아니, 사샤! 아니, 난 이 가슴에 점 있는 걸 본 게 진짜 웃기네.
간신히 크라테르의 심장을 지켜냈네.
그럼
전부 당신 덕이야.
알지, 알지. 마나석이 사라졌다면 정말 위험했을 거야. 마리의 말을 들으니 이 일을 카인이 지시했단 게 확실해졌네. 우선 나가서 연구소장 율리아에게 크라테르의 심장이 안전하다고 알려줘. 오케이. 냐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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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하고 끝이야, 여기? 아, 여기 너무 재밌는데. <laughs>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역대급으로 여기가 제일 재밌었어.